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하기비스 아이피에스 미니 스크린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삼 점 오 인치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아이이더 육십사를 통해 씨피유와 램, 에이치디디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화면 비율이 삼 대 이로 작업하기에도 아주 적합하더라고요. 유에스비-C 허브가 함께 제공되어 노트북이나 맥북과의 호환성도 완벽해요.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린답니다. 성능과 디자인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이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. 레이저 데스에더 유선 게이밍 마우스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해요. 육천사백 디피아이의 광학 센서는 빠르고 정확한 반응을 제공해 게임 중에도 자신감 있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. 다섯 개의 독립 버튼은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어서 개인적인 설정이 가능하답니다. 무게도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에 부담이 없고 그립감 또한 뛰어나요. 어떤 게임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이 마우스는 게이머에게 꼭 추천하고 싶어요. 투야 스마트 RF IR 원격 제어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다양한 기기를 한 곳에서 컨트롤할 수 있어 생활이 훨씬 편리해졌어요. 에어컨과 티비는 물론 조명까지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서 스마트홈의 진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설치도 간편하고 앱 지원 덕분에 외출 중에도 집안을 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. 특히 알렉사와 구글 홈과 호환되어 음성으로도 제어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집안이 더욱 스마트해졌고 생활의 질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에요. 정말 추천합니다.